아, 여기입니다. 제 서벨로의 고향. 제 서벨로 S5를 여기 벨로데이에서 샀었거든요. 서울 온 김에 들렸는데 파워미터를 바꾸려고 그래요. 제가 파워미터가 지금 문제가 많잖아요. 파워가 좀 굉장히 예전부터 스테이지스 이게 2세대였나 3세대였나 네, 그걸 쓰고 있었는데 맨날 파워가 아무리 캘리를 해도 네, 아무리 0점을 잡아도 막 들쑥날쑥하고, 보통은 이제 파워가 너무 빠져서 나오니까 제 입장에서도 힘 빠지고, 아니 쟤는 뭔데 200와트도 안 나와 막 이런 느낌이 있단 말이죠. 제 생각에 이거 뽑기 문제였던 것 같은데 4i 파워미터를 협찬을 해주시기로 해서 한번 제 서벨로의 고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세파스 오늘 행사, 예, 그거에서 이제 두둑히 챙겨왔습니다.
홈커밍.
아유, 저요?
살이 좀 찌셨는데?
<laughs> 자전거 지금 한 달 만에 탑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thethemaaa입니다. 요즘 부쩍 파워미터에 대한 관심도가 늘어났죠. 파워미터가 체계적인 훈련과 또 페이스 조절에 굉장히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 200만원이 훌쩍 넘었었던 가격 때문에 웬만한 고인물들 아니고서야 이제 관심을 껐었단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알리발 파워미터들도 많이 진출을 했고 또 이런 경쟁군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서로 가격 경쟁까지 불이 붙게 되면서 이제 메이저 브랜드들에서도 가격을 많이 경쟁력 있게 낮췄죠. 그래서 이제 누구나 좀 마음만 먹는다면 이제 파워미터에 접근하기가 좀 더 쉬워진 것 같습니다. 제가 wheelset이나 뭐 안장 같은 것들 리뷰할 때 최소한 1000km는 타고 그 다음에 리뷰하는 거 아시죠? 제가 오늘 리뷰할 파워미터도 작년 9월에 받았으니까 네, 6개월 꽉 채우고 이제 리뷰 시작합니다. 네, 요새 어지간한 파워미터들은 전부 다 상향 평준화가 됐죠. 파워가 얼마나 정확한지 또 얼마나 일관적인 파워를 보여주는지 네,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파워미터의 경우에는 가성비보다는 성능이 일단 최우선적이겠죠. 월드 투어 레벨의 팀들 중에서 수달 퀵스텝 팀에서는 이 4i 파워미터를 장기 스폰서로 사용하고 있죠. 또 메이저 브랜드 중에 스페셜라이즈드나 아니면은 캐니언 같은 완차 구성에서도 4i 파워미터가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신뢰받고 있는 파워미터입니다. 저는 외발형 crank arm 파워미터를 사용 중이고 정말 아쉽게도 재고 부족으로 울테그라 arm을 받았기 때문에 깔맞춤에는 실패해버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로라를 즐기지는 않죠. 근데 리뷰를 위해서 스마트 로라가 와우 키커, 또 사이플러스 T2, T3 이렇게 집에 3대나 있는데요. 데이터들을 비교하며 분석해봐도 오차범위 내의 정확도를 보여줄 정도로 굉장히 신뢰도 있는 데이터를 보여줍니다. 정확도는 당연한 거니까 장단점들에 대해서 가감 없이 말씀드릴게요. 네, 첫 번째 단점, 저렴합니다.
4i 파워미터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저렴한 파워미터인데 이번에 15% 추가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커미션 받는 거 하나도 없고요. 15% 할인을 적용하면 105암 기준으로 44만원대, 이 정도면 알리에서 파는 파워미터보다 훨씬 저렴하죠. 심지어 국내 수입사의 AS가 되는 정식 제품이란 말이죠. 그리고 울테그라 버전은 58만원대, 그리고 듀라에이스 버전은 67만원대가 됩니다. 이 정도면은 정말 강추드릴 수 있는 가격대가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장점, 탈장착에 간편하고 또 굉장히 가볍습니다. crank arm 탈장착은 기본 공구만 있으면 금방 할 수 있고요. 무게도 9g밖에 되지 않죠. crank arm 파워미터이기 때문에 원하는 페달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은 신뢰도와 그리고 AS입니다. 지금 4i 파워미터는 3세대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개선되어 나온 3세대인데다가 국내 수입사인 잔차나라에서 3년 동안 warranty를 보장해줍니다. 근데 단점 있죠. 단점은 바로 신호 드랍 이슈입니다. 이전 세대인 1세대와 2세대의 4i 파워미터를 사용 중이신 경우에 이게 신호 드랍을 겪는 사례들이 있었는데요. 3세대로 넘어오면서 좀 많이 개선이 됐거든요. 국내 수입사를 통해서 구입한 4i 파워미터에 만약에 신호 드랍이 생긴다? 그러면 수입사에서 책임지고 AS 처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당연히 뭐 직구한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완차 구성에 포함된 파워미터 같은 경우에는 수입사 제품이 아니니까 당연히 제외고요. 그리고 요거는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IGS 630 모델 속도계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속도계와 4i 파워미터 간의 호환성이 좀 좋지 않다고 여겨진다고 해요. 그래서 IGS 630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15% 할인은 4월 13일까지, 4월 13일까지고요. 재고가 다 소진되면 이 기간 내에 구입하신 분들은 할인이 적용되는데 이게 추후에 입고되면 그때 발송해 준다고 합니다. 월드 투어 팀인 수달 퀵스텝에서도 사용하고 또 메이저 브랜드인 스페셜라이즈드와 캐니언에서도 완차 구성에 포함될 정도의 4i 파워미터 3년 동안 warranty까지 보장이 되니까요. 파워미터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이번 할인을 이용해서 구입하셔도 충분히 알리에 있는 파워미터에 비교해도 가격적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본문에 링크 달아둘 테니까요. 들어가 보셔서 상세 페이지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커미션 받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추후에 좀 기회가 되면은 파워미터를 이용한 훈련 방법이라든지 데이터 관련한 좀 분석 방법 이런 것들도 컨텐츠화해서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themaaa였습니다.